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 아, 추석 연휴죠. 오늘 내일 모레 에, 이게 보이는 것이 저희 고향집 그 마을 전경입니다. 자, 여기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이 이제 저희 어머니가 사시는 어, 고향집이죠. 여기 보면은 산당길 십 번지. 지금 집을 보면은 어, 좀 지붕이 좀 요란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이것이 저희 어머니가 살고 계시는, 혼자 살고 계시는 어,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 텃밭이 있고, 이 다 깨 같아요. 들깨 같은 거. 그리고 오른쪽에도 여기 들깨들이 쫙 심겨져 있습니다. 아, 들깨가 아주 뭐 맛있죠. 그 미역국, 우리 고향에는 미역국에다가 들깨를 뭐 넣어 먹는데 참 맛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단감들이 있습니다. 아마 저희 집에 여섯 그루가 집 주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주 단감도 맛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가 단감이죠. 자, 요렇게 음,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옛날에 에, 사랑채가 있었어요. 사랑채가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때가 뭐 벌써 한 삼, 사십 년 전이니까 거기에 새 들어 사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을 다 이제 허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머니가 이제 간단하게 넣어 두시는 뭐 그런 잡동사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참 신기한 건데, 요게 옛날에는 제 아버지 따라서 리-, 리아크를 밀고 그 벼를, 어, 정미소에 가가지고 그 타, 어, 정미했죠. 그런데 지금 요 기계가 아예 입맛대로 백미, 현미 요거 자유자재로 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요런 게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햅쌀 그러면은 바로 정미소에서 정미한 게, 에, 햅쌀인데, 여기를 하면은 그 껍데기 채로 보관을 하고 있다가, 어, 필요한 양만큼 해 먹으니까 거의 일 년 동안 햅쌀을 먹는 것 같은 신선한 쌀을, 어, 먹을 수 있는 것이죠. 너무너무 제가, 어, 보고 신기했습니다. 자, 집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어머니가 이제 키우시는 어, 화채 같은 거, 장독대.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돌아가면 또 텃밭이 하나 또 있습니다. 뭐 아주 닭소리가 울고 아주 뭐 전형적인 시골이죠. 여기 이제 고추, 가지, 뭐 배추, 열무, 그 여기도 또 들깨가 있네요. 집 주위로 저기, 아, 오이, 저기 오이인가요? 아, 저게, 아, 그 뭐죠? 저기, 어, 그 당뇨에 좋다라는, 아, 제가 잘 알았는데, 저거 누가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먹다가 두드러기 나와가지고 저는 제, 저한테는 안 맞는 걸로. 어. 자, 요렇게 저 뒤에 또 감나무가 한 두 그루 정도 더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는데, 아, 혼자 사시는, 할머니 혼자 사시는 보일러인데 저는 이렇게 보일러가 큰, 커, 커야 되나, 아, 깜짝 놀랐죠. 여기에 또 변기도 있어가지고 뭐 밭일 하시다가 집에 들어갈 필요 없이 바로 이제 볼일도 볼 수 있고, 요게 이제 부엌으로 들어가는 문이죠. 자, 요렇게 해서, 어, 여기 대파 있고, 음, 어, 지붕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아, 지붕이 참 희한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어, 그러니까 평평하게 돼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게 또 뭐를 또 하나 올렸어요. 그래서 야, 이 공간이 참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뭐, 뭐 이렇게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커피를 마신다든지 뭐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아까운 공간이죠. 여기 공기도 좋고 물도 좋으니까. 아, 하여튼 이런 또 지붕이 있다라는 것을 아, 처음 봤습니다. 자, 요게 지붕이고, 아, 저 장닭이 되게 우네요. 안 보던 인간이 옆집에 와가지고, 이게 우리 집이거든? 조용해. 어, 뭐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뭐, 응? 자기의 영역을 선포를 하듯이, 응? 장닭입니다. 저도, 저도 사실은 닭소리 좀 잘 내거든요. 한번 내볼까요? <laughs> 어. 그리고 여기 기와가 좀 멋있기는 한데 저 위에 저 지붕이 조금 야리꾸리해서 참 어떨지 모르겠네요. 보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죠. 그리고 이런 것도 보면은, 야, 가정집에 미국에서 이런 정도로 하려면은 좀 신경 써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죠. 이 화강암이죠. 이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이 대리석은 아닌 것 같고, 음, 요렇습니다. 자, 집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면은 떡하니 뭐가 있냐면은 한번 보세요. 제가 군대에서 전역해서 어, 받은 그 전역패가 있습니다. 축전역. 아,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삼 일 의경 김혜규 이렇게 있고, 어, 이 도자기는 아마 몇백 년 된 게 아닌가 싶은데 엄마가 이제 그 가치를 모르고 그냥 아무데나 놔두셨을 가능성도 있죠, 나중에. 자, 여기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사시는, 음, 또 내가 늘 그리워하는 우리 고향집, 음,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방 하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에다가 뭐 이렇게 그냥 스토리지로 쓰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제 각종 그 곡물들 드시는 거 있고, 어, 뭐 방이 아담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 지금 제가 임시로 지금 머무르고 있는데, 에, 제 짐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아, 화장지도 엄청 많네요. 저기 화장, 화장지 이름 자체가 잘 풀리는 집, 술술 풀리라고 화장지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아담한 거실, 또 저기 야채가 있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자, 요런 식으로 돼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어머니가 지내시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음, 안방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각종 우리 사진들이, 어, 가끔씩 편지 보낼 때 옛날에 보냈던 사진들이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엌이 되겠죠. 여기는 화장실, 부엌. 아, 저희 어머니가 지금 이 미국에서 오랜만에 온 아들을 위해서 뭔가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 아, 아들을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한 거였군요. 제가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음.
예, 예. 자, 여기 부엌이고, 그리고 이제 요게 참 잘 돼 있더라고요.
만날 테는 그런 그림에 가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자동으로 이 가스를 켜주고 꺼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시골에 혼자 계실 때에 혹시라도 불을 안 끄고 가면은 제가 저게 이제 그 자동으로 이제 그, 예, 무슨 소리, 소리를 하면서 꺼주는 거죠. 여기 이제 세탁장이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나가면 아까 그 뒤로 가는, 어, 아, 우리 어머니가 지금 이 기록 다큐멘터리를 찍는데 뭐라고 지금 뭐라고 그러시, 그러십니다. 전형적으로 이제 경상도 어, 어머니시라 가지고 어, 말하고 그 생각하고 전혀 다르게 말씀하시죠. 아, 그리고 참 제가 저기 보니까 제 옛날 졸업사진 또 우리 결혼사진도 떡하니 있네요. 자, 이것으로 어, 저희 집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 엄마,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 괜찮습니까? 한번 해주세요.
내가 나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건데 뭐 모르고 하면 되나?
지금요 끓이고 있는 게 뭡니까?
그것도 모르겠어.
아, 이거 지금 아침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와, 우와, 지피, 그 매운 그 지피가 잔뜩 들어간 자연산 추어탕이라고 합니다. 와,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응? 음, 추어탕 오늘 아침 또 한, 한 그릇 거나하게 또 먹겠습니다.
아유 이거 이,
자, 이것으로
이, 이,
경북 고령군 쌍림면 산당 길 십 번지 어, 저희 어머니의 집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 산.